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선거방송심의위원회 선방위는 지난달 29일 대통령 부인의 디올백 수수에 대해 보도한 MBC 스트레이트에 법정 제재 중 가장 높은 수위의 관계자 징계를 결정하면서 국민의힘 추천 최철호 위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평범한 가정주부 입장에서 아버지와 인연을 강조하니 민망해서 받은 것이다. 지난 3일 이 일이 밝혀진 지 6개월이 지나서야 이원석 검찰총장은 수사 지시를 했는데 평범한 가정주부가 민망해서 받은 가방을 검찰이 이제 와서 잘도 수사하겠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입법 폭주. 요즘 정부 여당 보수 매체들이 채상병 특검법 본회의 통과 이후 꺼내든 프레임인데 대통령 거부권 행사에 대해서 그동안 정부 여당은 뭐라고 해왔습니까? 대통령 고유 권한이다. 검찰이 이재명, 조국 상대로 행사한 폭력적인 수사 기소권에 대해서 뭐라고 해왔습니까? 검찰의 고유 권한이다. 그런데 총선을 통해 국민들이 현 정부의 일방통행을 막아달라고 야당의 표를 몰아줘서 야당이 입법으로 그 민의를 실행에 옮기겠다는 게 왜 갑자기 폭주가 됩니까? 더구나 입법은 국회의 고유 권한인데 웃기고들 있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은 민정수석을 임명했습니다. 후보 시절 민정수석을 없애겠다며 그 이유를 이렇게 말했었죠. 사정 기능을 할 수 있는 기관들을 민정수석을 통해 장악해 자신의 정치적 반대 세력을 통제해 왔는데 그런 사정 기능을 대통령실에 두는 것이 맞지 않다. 그런데 이번에 민정수석을 임명하며 그 이유를 이렇게 들었습니다. 민심 청취 기능이 너무 취약해서. 그래요? 그럼 여론조사 꽃을 구독하세요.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외교부는 일본 언론 플레이까지 돕나. 어제자 조선일보 기사 제목입니다. 요지는 이렇습니다. 네이버의 라인 지분을 일본이 뺏으려는 시도에 대해 한국 여론이 좋지 않자 일본 총무성이 한국 언론과 인터뷰를 시도하는데 그런 제안을 우리 외교부가 했다. 조선일보 도쿄특파원의 이 기사대로면 윤석열 정부는 일본의 이익이 곧 우리의 이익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하라고 일본 제국주의가 식민지 조선에 심으려고 했던 사고방식을 뭐라고 하느냐? 내선 일체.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The buck stops here. 어제 윤 대통령이 취임 2주년 국민보고를 하며 앞에 세운 명패 글귀입니다. 리더가 남 탓하지 않고 책임진다는 뜻인데 무슨 일만 있으면 전 정권을 탓하고 정세를 탓하고 야당을 탓해온 터라 와닿지도 않지만 그동안은 그러지 못했기에 취임 2주년의 다짐이라고 이해를 해주려고 해도 그 다짐을 굳이 무슨 말인지도 잘 모를 영어 명패로 했어야 했느냐. 하나만한 소리만 들어온 기자회견 내용까지 갈 것도 없이 형식이라도 그럴듯 할 수는 없었나. 보는 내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